이제 십이 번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번 문제는 이제 유공압에 관련된 문제 중에서 특히 이제 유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유체역학에서 말하는 유체는요, 흐를 유자 그래가지고 흘러가는 물질을 갖다가 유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물이나, 어, 물이나 압축 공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유공압에서 말하는 유자는 기름입니다. 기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름을 우리가 이제 여기서 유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어, 답은 유동점인데요. 이 유동점의 의미가 뭐냐면은 우리 해설을 좀 참고를 해주세요. 유압유가 흐를 수 있는 최저 온도를 우리는 유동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유동점은 유-, 어떤 포인트, 우리가 이제 이차원 평면에서 보면 어떤 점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어쨌든 얘는 온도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온도가 너무 낮으면, 온도 낮으면 이게 유체가 흘러가지, 흘러가는 데 있어서 너무 큰 마찰계수가 발생한다거나 또 큰 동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사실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유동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어떤 환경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조건이나 환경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딱 명확하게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유동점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이렇게, 예, 어, 유, 유압유가 흐를 수 있는 최저 온도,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때에서 발생하는 화학적 현상으로는 그 유압유에 있는 서, 그 성분들 중에 어, 어는 점이 낮은 애들은 거기서부터 이제 석출, 딱딱하게 굳어져 가지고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점을 우리가 각각 그 유체에 대한 유동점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죠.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